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3이라가 보고 싶다고요? 제가 3이라 진짜 잘하는데 나도 3이라 하고 싶다. 근데 3이라 너무 캐릭터가 이게 할 수 있는 캐릭터인가 지금? 일단 뽀삐밴 하긴 했어. 뽀삐밴으로 빌드업 쳐놨어 일단. 뭔가 니달리 현준형인 것 같은데 아닌가? 워익 보고 니달리 하는 거 현준형인 것 같은데. 일단 이거를 약간 띄워봐. 일단 우리 팀 서포터의 반응을 봐야 돼. 이걸 약간 이런 식으로 간을 좀 봐. 근데 이렇게 브라움을 띄우지 이러면 못해요. 이렇게 브라움을 띄워주시면 못해요. 이러면 다른 거 해야 돼. 근데 너가 맞춰. 난 하고 싶은 거 하려니까. 그래, 너가 나한테 맞춰. 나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나는. 온라인에서 이거만큼 날먹해서 게임 이기기 좋은 것도 없긴 해. 걸. 캐리 갈게요. 아니 적팀에 현준이 형이 있네. 어리고 싶다. 거기 가면 어떡해. 일로 와야지. 따란 따란. 일단 비상! 약비! 아 초비! 초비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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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비상! 초비상! 회? 써도 죽지 이거는. 와드 2개? 게이득? 와드 2개 게이득이요? 2등 맞냐고요? 모르겠는데요? 3이라는 2를 악물고 3렙까지 버티셔야 돼요. 괜찮아. 왜냐면 3렙이라서. 약간 스코어하네 이거는. 이건 뭐야? 이건 너무 성의가 없는 것 같은데. 한번 막아주고. 네, 15면 좋긴 해. Let's go! Kill 주세요! 여기까지? 우후! 3이란데 괜찮겠어? 2kill인데? 원합니다. <laughs> 이거야. 내 현준이 형이 니달리가 요리 그냥 못 이긴다 그랬는데. 솔랭에서 카운터 픽하는 거 반칙이지. 괜찮아. 괜찮아? 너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으세요? 괜찮아요? 안 괜찮은 것 같은데? 안 돼. 살려줄게. 봐봐. 잡아줘. 3이란데 킬줘도 괜찮겠어? 원합니다. 원해요. 원합니다.
원해요. 원합니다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. 안녕히 계시고요. 고생하셨습니다. 나 같은 경우는 이거 못 들여보내주지. 난 자비 없어. 통행료 내고 들어오세요. 당신 여기 못 들어옵니다 이제. 우와, 일로 온다. 잘한다. 일로 오는 건 좀 좋았는데? 이런 성이면 들여보내주지. 너 1칭찬 줄게 내가. 이거 와드야? 와드네. 와드잖아. 빨리 더블 날려. 와드 아니야? 와드잖아. 임마 너무 티나 너 지금. 너의 눈빛이 보인다고. 곁눈질하는 거 다 보이는데 어? 어디를 그냥. 너희들 이거 봇 다이브 되겠어? 너희 이거 봇 다이브 하면 나한테 다 죽어. 정신 차려? 괜찮겠어? 너 이거 나한테 다 죽는다니까 너네? 야, 안 빼? 보내줄 때 가? 내가 살기. 여기서 워익 오면 진짜 참교육 가야 돼. 아, 둘 다 잡긴 했는데. 원합니다. 살아주세요. 아, W 있었으면 다 잡았는데. 한 번 봐줬다? 역시 솔로랭크의 제왕 3이라. 뭔데 너는. 야, 넌 뭐냐고. 미쳤냐 너? 당신 미치셨습니까? 어디 내 눈을 이렇게 똑바로 뜨고 마주칠 수가 있는 거지? 당신 미치셨습니까? <laughs> Help me! 원합니다.
Quadra kill.
내가 살기 위해서. 들어가. Pentakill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판? 상대가 서렌 안 치면 pentakill 각인데 이거 이번 판? 3이라 괜찮겠어? 3이라 괜찮겠어? 애쉬 노플인데 괜찮겠어? 타워부터 타워부터 타워부터. 현준이 형 텔 탔네? 내가 안 괜찮을지도 이거는? 밸런스 살짝 맞춰놓긴 했어. <laughs> 밸런스 살짝 맞춰놓긴 했는데 내가. 괜찮겠어? 네, 여기서부터 이제 pentakill 빌드업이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 한번 던져줌으로써 상대가 서렌을 안 치게 만드는 거거든. 진짜 고수들의 게임 운영이라고 아나 혹시? 이렇게 해주면 서렌 안 친다고 상대가. 할만한데? 간다고 상대가. 그게 약간 스컬? 레오나가 안무빙으로 피해주고 그냥 싸워. 그냥 다 죽여 그냥. 너 이 자신 있는 거야? 100원 주는데요?
우와, 뭐야? <laughs> 야, 방금 뭐야? 번지점프. 아니, 방금 뭐야? 아니, 방금 멀리뛰기 선수 뭐야? 오, 잠시만. 원합니다. 분당 1 킬 갈게요. 수은 가야겠다. 나는 잡이 없어. 나는 수은까지 가. pentakill 하려면 수은 가긴 해야 되겠네. 이런 건 약간, 아, 죽었다 이거. 원합니다. 안 돼. 우리 팀 해줘. 안 해줘도 돼. 안 해줘도 되긴 해. 나 없이 안 해줘도 돼. 아, 이래서 스펠 없을 때 박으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한 번 더. 이거는 뭘까? 좋지? 들어가. 들어가시면 돼요. 노플이요. 형님들, 노플이요. No flash, no flash. 안녕히 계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이거 어떻게 막아? 막을래 말래. 막을래 말래. 원합니다. 내가 살기 위해서. <laughs> 보여줘, 우리 팀. 이지요. 펜타는 봐드릴게요. 예, 슬슬슬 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건강 잘 챙기시고, 여러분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들. 바이바이.